아, 무슨 총을 쓰면 넘어져. 아이!
<laughs>
아니, 아니 병신 같아, 총이. 아!
우와, 야, 여기는 왜 이렇게 현대화됐어, 이거?
우와. 왜 이렇게 좋아?
아, 야, 도시 오니까 얼굴을 가리냐, 민망하게. 헛!
<laughs> 뭐야, 어떻게 해야 될까?
야, 도시 온, 도시 온 김에 미용실도 좀 가고 하고 싶은데, 이거?
아, 아, 주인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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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욕심 부리십니다.
아, 야, 한번 꾸미기 시작하니까 꾸밈의 끝이 없더라고, 이게.
너무,
아.
And listen, usually I am
든든.
아이고.
right. Well, not always. Well, well,
어, 뭐야?
어, 섹시해.
어!
heart.
주인님!
Manager will see you pull up in the cage.
옷이 날개네.
No.
역시 사람은 저 뚜껑 가리개가
Empty the bonds out of them. And meet me back there in the cemetery.
<laughs>
<laughs> 중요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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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아, 얘 멀미나는데? 아! 아, 멀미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멀미나, 잠시만, 잠시만. 아, 이 알렉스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어, 아, 타보, 타보세요, 한번. 탔어요?
어.
이거 멀미나.
와, 씨발. 아, 탈출! 탈출! 아!
<laughs>
빵빵. 오! 쏘리.
쏘리, 쏘리.
좀 이 정도 거리면 걸어라, 좀.
<laughs> 우리 주인님의 주차는 완벽해.
The Express Company. Take you all in.
어?
So if one of you wouldn't
어, 제가,
내가, 내가 들어갈게.
mind waiting out here, let me get this open for you.
예, 다녀오세요. 제가 여기서 지키고 있겠습니다.
Uh, don't look now.
아, 그렇게 수상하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니, 왜
Sure.
아, 왜, 왜, 왜.
은행에서 그렇게 행동합니까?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I believe the outreach where your box is and have your coat on hand, I'm sure.
아, 주인님!
You know, funny, I thought I knew everyone at the Express Company, but it's a high.
이 새끼 너무 말이 많아요, 주인님.
이거야?
예.
금고, 금고 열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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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조용해봐. 이거 소리가 안 들리잖아.
아, 타고나셨네.
됐다.
책, 채권을 짚겠습니다.
들고 와, 빨리.
책, 책, 책상을, 어, 책상 뒤지겠습니다.
어, 어, 야, 야, 어, 야, 뭐 온다, 뭐 온다. 어, 뒤져, 뒤져.
어,
으악!
왜 안 가져가죠? 그 엄청 비싸게 주는 총 있잖아요.
음.
가까이서밖에 자동 조준이 안 돼요.
어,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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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다 되는 거야.
아, 하지마. 아, 이런, 이런. 오, 섹시한데.
어,
<laughs> 까지야. 뭐야, <laughs> 왜, 왜 자빠져?
아, 이게 총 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쏴봐.
제가 총을 쏘면은,
아, 살려줘!
아, 넘어집니다.
<laughs> 아니야, 빨리.
아, 왜 또 죽어 있습니까요?
<laughs> 니, 니 구경하다가.
아니, 아!
아니, 뭐야, 어디 갔어? 아이, 씨발. 저 총 존나 웃기네.
아니, 병신 같다니까. 아, 무슨 총을 쓰면 넘어져. 아이!
아니, 아니, 병신 같아, 총이. 아! 야!
아니.
아, 짜증나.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아, 개웃기네, 저거. 나도 저거 꼭 사야겠다.
아니, 아니, 부럽다고요?
너무 부러워.
이게 부럽다고요?
드르, 드르렁건.
아니, 아유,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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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
부활!
여로롱, 아유!
아! 나, 나 부활! 나 부활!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도.
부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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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기다립시오.
드르렁건!
드럼, 아! 두 발 쏘면 장전하고, 개 같은 총, 진짜. 어, 아!
아이, 뭐하는 거야? 다 왔다, 다 왔다. 깼다, 깼어.
어.
Here goes.
아, 뭘 또 합니까?
어우, 야, 많이 온다, 이거. 아!
주인님 백업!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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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주인님 백업! 부활해주면!
아, 아, 에이씨.
아! 안 돼.
Train. The track.
아, 깬 걸로 쳤어.
아, 어!
가자.
감사합니다! 락스타님 감사합니다. 후.
탈출!
어, 주인님, train 옵니다! 지금 옵니다! 빨리 오세요!
저, 저?
빨리 오세요!
우! Get on the train!
Get on the train!
아!
아! 어, 탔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나, 나 왜 못하고 앉았냐?
아, 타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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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이, 주인님! 뭐야?
어,
됐나? 됐나? 해치웠나?
해쳤다.
아, 해치웠다.
Home free. Here's where I stab you all in the back.
그쵸. 저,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니 드, 니 드르렁 건 왜 저래?
I'm joking.
착!
덜덜 떠는데?
You stick to your code.
<laughs> 네? <laughs> 못 봤어요.